똑똑똑.
네, 누구세요?
당신이 백설공주인가요?
네, 어떻게 알았어요?
사과 사세요. 백설공주 사과랍니다.
사과가 많네.
좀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요?
네, 사과가 많네. 이거 먹을게요.
이것도 가지고 가세요.
네. 내 얼굴도 그려져 있잖아. 어떻게 알았죠?
받아주세요.
네.
좀 앉아도 될까요?
네. 제 옆에 앉으세요.
사과 드셔보세요.
네. 당신도 한 입 먹으세요.
아니에요. 저는 먹고 왔어요. 먹어보세요.
남자는 나 밑에 따를게. 알았지? 알았어. <laughs>
사과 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
<laughs> 드디어 독사과를 먹었어. 너는 영원히 잠들 것이고 왕자가 오지 않는 한 1000년 동안 숲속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야. 입술은 살아있고만 입은 오물오물. 먹보공주 영원히 잠들어라.